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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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엄청나게 서로 전투하고 있는 카메라맨 팀 진영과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 아니, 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 스키비디 토일렛 참교육 컨텐츠. 오늘은 한번 아주 신기한 아이템으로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참교육해보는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지금 실험실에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들이 일자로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미끄러지면은 바로 엄청나게 경사가 심한 미끄럼틀을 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참교육할 아이템, 그 아이템은 바로 와우! 이렇게만 보면은 이게 뭐지 할 텐데, 이 아이템은 바로 바로, 자, 이렇게 앞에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가 있는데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오, 빔이 나가면서, 아니 뭐야 뭐야 뭐야, 하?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가 돌이 돼버린 모습. 자, 그러면은 이어서 바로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오, 와우. 아니 뭐야, 돌이 돼서 바로 밑에 미끄럼틀을 타고 슝 미끄러지는 모습. 하? 자, 갑자기 일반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이렇게 미끄러졌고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바로 또 다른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오케이, 빡빡이 스키비디 토일렛 좋았어. 오, 나이스 돌. 그 다음에는 약탈 스키비디 토일렛 바로 돌 만들어버려. 오케이, 좋았어. 오, 다행히 미끄러지진 않는 모습. 자, 그 다음에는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오케이, 돌 만들고, 그리고 다음은 오케이, 뮤턴트 스키비디 토일렛, 정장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오케이, 돌 만들어버려. 오, 자, 그 다음에는 걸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좋았어. 돌. 와우. 자, 그리고 다음은 오, 커다란 거대 지맨 보스 토일렛 친구. 오케이, 좋았어. 돌 만들어버려. 오, 아니 크기가 커서 그런지 돌로 만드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모습. 오케이, 하지만 안돼 안돼, 돌이 되라고. 오허, 점점 돌이 되는 지맨 보스 토일렛. 오케이, 돌 완성. 자, 그러면은 이어서 곧바로, 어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선풍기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 어디 갔어? 아니 갑자기 사라졌는데. 오케이, 발로 한번 차볼게요.
Nope.
하! 아니, 아! 미끄럼틀 타라고! 아, 하. 아니 발로 차는데도 돌이라서 잘 안 밀리는 모습. 오케이. 아니 그런데 돌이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마리 한 마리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사라지기 전에 빨리 이렇게 아니 뭐야, mutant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는 안 움직이잖아. 좋았어. 아, 으, 하. 아니 보스 toilet도 안 밀리는 모습. 자, 그러면 여기 앞에 보이는 이제 glitch 스키비디 toilet도 오케이, 돌 만들고, 그 다음에 작은 지맨 toilet, 그 다음에 천사 스키비디 토일렛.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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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사 스키비디 토일렛. 아, 오케이. sniper 스키비디 토일렛, 폭탄 스키비디 토일렛, 오분가 toilet, 헬리콥터 toilet. 오, 이렇게 돌 만들고, 오케이. 아하, 던져버려 던져버려. 아, 날아가라고. 오, 뭐야. 아니, sniper 스키비디 토일렛 안 날아가고, 오케이, glitch 스키비디 toilet 안 날아가는 모습. 하, 미끄럼틀 타고 슝 날아가는 돌이 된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들. 아니 근데 뭐야. 하, 아니 이 toilet 도대체 뭐야. 오, 완전 정신없이 날아다니는, 오, 어떤 toilet이지? 하, 뭐야 뭐야, 너 누구니? 멈춰 멈춰 멈춰. 저, 하, 정신없이 날아다니던 거는 지맨 toilet. 오, 좋았어. 그리고 천사 toilet도 이렇게 완전 잘 날아다니고 있는 모습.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앞에 있는 조금 커다란 친구들. 오케이, 좋았어. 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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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클로 스키비디 토일렛. 오, 굉장히 돌이 되는 속도가 느립니다. 오케이, 돌 완성. 아니 돌이 되니까 왜 작아진 거야? 그 다음에는 밀리터리 보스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돌 돌 돌 돌 돌. 오, 좋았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하. 그 다음에는 로켓 toilet. 오케이, 좋았어. 돌이 되면은 과연 뒤에 있는 불이 꺼질지. 하나, 둘. 와우, 바로 불이 꺼지는 모습. 자, 그럼 차례대로. 오케이. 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그냥 공중에서 멈춘다고? 좋았어. 보스 스키비디 toilet은 아하, 잘 날아가는 모습. 잘가. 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은 카메라맨 진영, 카메라맨 팀 진영의 친구들을 그럼 돌 말고 ice gun으로 한 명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 얼려버려 얼려버려. 와우, 작은 스피커맨 아주 꽁꽁 언 모습. 자, 그 다음에는 펄스 건을 든 작은 스피커맨, 일반 스피커맨. 오케이, 얼려버리고, 그 다음에는 카메라맨 친구. 와우. 다음은 펄스 gun 카메라맨 대원. 오, 얼려버려 얼려버려.
자, 다음은 거대 카메라맨 대원. 오, 얼리고 다음은 펄스건을 든 카메라맨 대원 얼려버려. 자, 그리고 티비맨도 와우, 얼려버리기 좋았어. 아주 다들 꽝꽝 언 모습인데, 자, 여기서 바로 킥, 강력한 킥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강력한 킥. 와우. 아니 뭐야 얼음이 깨지면서 어우, 날아가는 모습. 오, 좋았어. 티비맨도 허! 아니 뭐야 얼음이 깨지면서 슝슝슝슝슝 미끄러지는 어우, 카메라맨 팀 진영 친구들. 와우. 허? 이거 아주 잘 미끄러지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 거대 거대 촬영용 카메라맨 친구들은 잘 미끄러지지는 않는 모습. 자, 그러면 이어서 스파이더 카메라 스파이더랑 스피커 스파이더도 한번 얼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이스 건. 오케이, 꽁꽁 얼어붙은 모습 좋았어. 스파이더 스피커, 스피커 스파이더도 오케이, 얼어붙었고 좋았어. 여기서 이제 한번 킥. 오케이, 얼음이 깨지면서 날아가는 모습. 오, 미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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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끌. 하! 좋았어. 그러면 이제 다음은 자, 타이탄 카메라맨과 뉴 타이탄 카메라맨 친구를 불러왔는데 한번 타이탄 카메라맨 친구들을 오케이, 다이아몬드. 아우, 하! 다이아몬드로 바꾼 다음 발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일반 타이탄 카메라맨부터 발로 차버려. 슈퍼킥. 어, 하! 아니 뭐야 다이아몬드가 깨지면서 모습이 바뀐 모습. 좋았어. 뉴 타이탄 카메라맨은 오케이, 발로 차버려. 와우. 아니 그냥 산산조각 바로 파괴돼버린 모습. 자, 오케이, 좋았어. 타이탄 카메라맨은 이렇게 발로 차봤고, 그 다음은 티비맨과 스피커맨 이렇게 불러와서 한번 골드, 오케이, 황금으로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오, 황금 스피커맨과 와우, 황금 티비맨. 좋았어. 이렇게 만들고 바로 발로 차버려. 하, 뭐야 하우, 날아가지는 않는 모습. 하지만 둘 다 이렇게 바로 황금이 깨져버립니다. 자, 다음은 시네마맨이랑 타이탄 티비맨 마크2 그리고 타이탄 TV 우먼 친구를 불러왔고요. 이번에는 오케이, 좋았어. 다이아로 이렇게, 오, 아니 뭐야, 다이아 빔을 쐈는데 시네마맨 친구는 여기 스피커는 다이아화가 되지 않는 모습. 자, 좋았어. 그러면 이번에도 발로차 킥. 오케이, 타이탄 팀의 마크2 다이아 파괴. 그리고 시네마맨도 오, 뭐야 다이아가 파괴됐는데 오, 스피커도 사라진 모습. 그리고 타이탄 TV 우먼도 와우, 발로 차니까 오, 뭐야 허, 바로 이렇게 다이아화가 풀리는 모습.
자, 이렇게 지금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을 한번 여러 방법으로 참교육 해봤는데요. 여기서 끝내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보너스 실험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친구들이 몰려오는데 카메라맨 팀 진영 친구들이 이길 수 있게 제가 한번 간이 벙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obsidian 들고 근접 공격하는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이 쉽게 못 넘어오게 방벽을 세워주도록 할게요. 오, 허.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이렇게 오케이, 총을 발사할 수 있게 바로 중간중간에 obsidian 블럭 설치. 오케이, 이렇게 방벽이 완성됐는데, 자, 여기서 우리 스키비디 토일렛들이 넘어오다가 바나나 껍질을 밟고 미끄러지게 바나나 껍질도 이렇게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카메라맨 팀 진영 친구들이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을 모두 제압할 수 있겠죠? 자, 좋았어. 과연 결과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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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허? 엄청나게 서로 전투하고 있는 카메라맨 팀 진영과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 아니, 오, 방벽, 와우, 방벽 때문에 지금 mutant 스키비디 toilet이랑 오, 헬리콥터 스키비디 토일렛 그리고 glitch 스키비디 toilet이 쉽게 못 넘어오고 있는 모습. 오, 아니 그런데 카메라맨 팀 진영 친구들 얼마 남지 않은 모습. 지금 뭐야 뭐야 뭐야. 와우, 선풍기 스키비디 toilet도 오, 꽤나 많이 제압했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오, 몇몇 친구들이 오류, 지금 방벽 때문에 막 끼어가지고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아니 그런데 지금 이거 살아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어라? 아니 바나나 껍질 함정이랑 obsidian 방벽까지 설치했는데 카메라맨 팀 진영이 스키비디 토일렛 괴물 친구들한테 아쉽게 패배한 모습. 아니 이렇게 했는데도 패배한다고? 좋았어. 그러면은 안되겠다. 허! 뉴 타이탄 카메라맨으로 참교육. 어우. 허! 자, 오늘은 이렇게 스키비디 토일렛 참교육 콘텐츠랑 보너스 실험을 진행해 봤는데요. 이거 스키비디 toilet들 돌이랑 막 얼음으로 꽁꽁 얼려버리니까 완전 시원하게 참교육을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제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